자, 오늘은 2차 탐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공주 형님하고 서사장님하고 한번 연습하는 거예요. 지금 아직 뭐 금속탐지기 구입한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연습하는 겁니다. 여기를 왜 왔냐면 여기 공주 형님네 마을인데 여기로 IC 고속도로 아마 교차로가 생기나 봐요. 해가지고 이게 형님네 산인데 이 산도 한번 근처에 있으니까 혹시 유물의 흔적이 있을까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제가 한번 뭐 연습하는 거죠 뭐. 야, 여기 지금 뭐 저 개간하니까 산에 뭐가 나왔나 보네. 형님 이거 대박. 아, 대박. 아, 대보라고 그걸로.
아니요. 이걸로?
감을 익혀야지.
어.
올리잖아.
근데 이거 아니요.
이게 뭐요 이게?
무슨 뭐 호른게 고장난 거 뭐 그런 거요.
아니요, 뭐 유물 옛날 탱크 부속 아니요?
아니요.
한번 오늘 연습 삼아서 하는 거니까 뭐. 야, 산에 쓰레기가 너무 많다 형님.
뭐가 있어?
계속 잘 대봐.
아, 저 양반 왜 이거. 거기 소염 써 농사 짓던 거 다 버린 거 그런 거요.
그런가 보네, 농기계.
아이씨. 더럽게 그걸 막 파재치고 그래갖고.
바닥 잘 돼. 아이, 살살. 어째 소리가 아예 안 나.
그럼, 그때 이 산에 뭐가 있어.
<laughs>
아이고.
아니, 저기, <coughs> 소장님은 저기서 뭐 도라지 캐나.
고양이 마냥 저기 파고 있네.
저쪽 가볼까? 포인트 가지고. 뭐 있어요? 야, 여기서 뭘 캐갔나 모르지만, 야, 여기는 생활 잡쓰레기를 누가 이렇게 많이 버려가지고. 울려요?
어?
뭐, 오. 삽 줄까요? 오, 어, 야, 이 삽, 그 속에, 그 뭐 들은 거야, 그럼, 그 속에, 뭐가.
어? 이게 항아리 같은데 왜 항아리에서 울리지 이게? 아니 왜
왜 항아리에서 울리냐?
항아리에서 울리지? 이상한데?
저 형님은 혼자 뭐, 토끼 잡으러 다니나, 저기 가서. 야, 이게 항아리인데.
여기 뭐가 있네. 이거 새인가 이게? 아, 아닌데?
울려, 여기서?
아, 항아리 밑에 뭐 있나? 어? 뭐가 나올 것도 같은데.
희한하네.
어? 한번 해봐야 돼, 그럼 이거. 야, 뭐요? 에? 항아리가 엄청 큰 건가 보다. 옆으로 묻었네. 야, 이게 다 항아리구만. 예? 이게.
아, 솥뚜껑인가, 이게? 뭐지?
<laughs>
아니, 이게 뭐?
어. 형님, 거기 울려?
아, 도라이버가.
거기 표시해놔. 야, 이 도라이버 하나 때문에 이렇게. 야, 형님, 여기 표시해놔.
이거 뭐 여기?
아, 얘 때문에 그래요.
거기.
거기 한번 퍼봐요.
여기는 쓰레기 버렸어도 다 기불로 내려갔을 텐데.
여기는 누가 나무 올라가다가 반지 빠진지 몰라. 아, 은박지 잡히나 보다. 그 잡히죠?
이게,
쓰레기. 예, 잘 수거해서 버립시다.
자, 이거 쓰레기 수거합니다.
수고합니다.
예.
예, 쓰레기 수거해가요.
예.
좋은 일 하는 거예요.
쓰레기 수거.
여기가 개발되는 데라서 여기가 집터였었다네. 포크레인도 아직도 있네. 근데 이 금속 탐지하다 보면요, 잡쓰레기가 많이 걸려가지고 집터 같은 데는 노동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. 우리 사장님 핀포인트 가지고 저렇게 대고 있는데 감지가 된다네요. 네, 금속 탐지기 하면 저 핀포인트가 필수입니다. 그래서 이건 제가 보면 땅속 한 30m, 아니 30cm 까지는 되는 것 같고, 감지가 파가면서 저 핀포인트로 하면서 탐지를 하더라고요. 또 뭘 캤나 봐요. 그 뭐요? 야, 오, 오, 야, 안경.
여기서 막 울리는데? 아니, 여기서 울리네?
<laughs> 그거 울리지.
어?
이게 세니까 울리지.
아니, 돋보기인가 본데, 이거?
한번 써봐요. 안경.
돋보기인데, 이거?
<laughs> 형님, 안경 필요해? 안경 하나 찾았는데.
돋보기야, 이거 돋보기.
돋보기.
가만있어 봐.
야, 그거 오래된 거네. 한 100년은 안 됐어도.
아니, 나 이게 무슨 돈지갑인 줄 알았네.
<laughs> 어디 봐요. 한번 여기 쳐다봐요. 여기 쳐다봐요. 오, 울려. <laughs> 야,
아니, 이게 돋보기네.
난 돈지갑인 줄 알았네. 아, 껍데기가 이렇게 생겨서니 나는 보석주머니인 줄 알았네.
돋보기네. 응.
야, 오래된 거네.
괜찮네, 이거.
다 찾은 거 유물로 해놓더라고, 사람들. 그거 잘 보관해놔요. 원래 이런 것도 다 기념으로 들어가더라고. 안경 하나, 돋보기.
안경 하나 또, 돋보기 하나 또, 참.
예. 이제 찾는 거 우리가 다 전시를 해놓자고, 사장님.
예?
전시.
천시.
예. 금속 탐지기로 찾은 물건들 해가지고. 잘 보여?
아유, 잘 보이는데?
어디 봐, <laughs> 어디 봐, 어디 여자 거 있었나 봐. <laughs> 왜요? 잘 보여? <laughs>
내도 뜨랑은 안 맞는 것 같은데, 한번 써보자.
저도 한번.
응. 내 돋보기랑은 안 맞는 것 같아. 조금 더 뛰는 무슨.
아유, 씨.
아, 나 진짜 노다지 주신 줄 알았네.
아유, 오늘 찾은 돋보기. <laughs> 글쎄, 지갑은 아주 멋있어가지고.
아, 나 노다지 주신 줄 알았어. 이렇게 생겨가지고. 어이.
형님! 돋보기 하나 줘. <laughs> 형님 씌워줘 봐야겠네. 거기 있어. 그럼. 형님, 고무반은.
돈 갖고 와야
사장님, 여기 대봐. 여기는, 저기, 여기.
은박지가 예민하네, 은박지.
은박지까지 잡어.
은박지가 예민해.
예민하네. 여기 대봐, 여기. 형님, 신발 발짝 켜시는데, 여기. 예. 감지 와요?
돌인데.
이 오는데?
그거 뭐요, 그거?
오는데? 감지와.
뭐요, 그거? 오호. 더 세게 오네.
예. 아, 은박지.
은박지? 야, 그게 그렇게 잡히네. 야, 은박지, 그게. 야, 이 쓰레기.
이게 이것도 잡혀?
봐봐, 더 잘 잡히네, 그걸로 하니까.
그 파는 게 있어야지.
여기요, 서양인. 포인트가 정확해. 여기는, 아, 여기도 은박지네. 유리 깨진 거.
아니.
톱 하나 버리는 거 주워가지고.
잘 들어.
야, 오늘 가격으로 따지면, 그래도 생활 필수품, 집에서 쓰는 용품 많이 주웠네. 다음에 내가 미고 한번 찾아봐야지. 형님, 어깨에다 미어, 가.
자, 오늘 물량.
오늘 수확이 많았어, 그래도.
이 돋보기는 어떻게 아줌마.
야, 이거나 끌고 갈까? 이거. 응?
아, 이것도 탐지해서 주셨다고?
응.
<laughs>
이거, 숯덩어리 이거.
아, 일로 와. 못 들어. <laughs> 환자 따라. <laughs> 아, 나 재밌네, 소리 나는 게, 형님.
뭐냐?
아이, 참.
열어봐, 뭐 있나?
뭐야. <laughs> 아, 빨리 와.
문 열어봐! 문 열어봐, 얼른.
<laughs> 나 미치겠어. 아이고. 그래도 오늘, 예, 빈집터에서 톱 하나, 그것 보고 뭐라고 하는 거요? 증, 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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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무바.
정.
고무바도 한 번도 안 쓴 거, 저거 참 시골에서 꼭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주웠네요. 아니, 톱 테스트 하는 거예요?
네, 한번 테스트 해보고.
이야, 잘 들어. 딱, 오이!
아, 잘 드네.
어이구야.
아, 소리도 있어.
아, 잘 들어.
잘 들어.
테스트 하는 거, 테스트.
<laughs> 우리 형님 소리가 지금, 야, 저기 틈봉도 생겼네.
원래 있던겨.
여기 고기 있어, 고기?
있겠네.
없어.
아니, 옛날부터 있었어, 형님?
옛날부터 있었지.
그럼 고기 있지.
아니, 저 붕어 같은 거 없나?
<coughs>
넣어놨어야 하는데 몰라.
미꾸라지 있겠지.
이걸로 미꾸라지 안 나와?
안 나와.
고기인가 빼고.
야, 수심도 있겠네. 깊겠네, 형님.
몰라, 이거.
깊었어. 한번 얹어가지고, 저, 품어, 이거 품을까?
이거?
응.
붕어 미꾸리 좀 잡아먹을까?
그래요. 여기 있을 것 같은데, 품어?
안 쓰지, 금방 품어 걸로.
글쎄, 형님 내 걸로. 전기가 있어야지. 아니, 저기지, 참, 기름.
휘발유.
한번 품어보게. 이런데 가물치, 뱀장어 이런 거 있을 줄 알아?
이런 거 있었어.
이게 오래됐어, 형님?
오래됐지.
그럼 있어. 또 다음에는,
10월달에 아니요?
아니야.
더 한번 이제 다음에는 절터. 옛날에 절을 했다가 절을, 철거한대. 그래서 절터에 가서 한번 형님하고 같이 또 서사장님하고
저 아니. 엄청 오래된 이거, 절.
또 한번 가서 한번 또 해봐야 돼.
다음에는 저기로 가요, 성책굴.
성짝 굴 때 절.
그 빈집들 있잖아, 저기, 그 형이 살던 데 어디요?
응. 저 기수.
아니, 기수 형이 살던 집, 그 집도
거기지.
그런데 한번 가봐야지 뭐.
빈집이고.
자, 오늘 여기까지. 다음에는 또 형님이 공주 유적지 많은 곳을 한번 가가지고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어, 추워. 근데 형님 재밌나 봐요.
어. 아, 이거 팔 아파.
발 아파. <laughs>
아, 팔 아파.
아니, 심지풀이 이렇게 현장에다가 삐삐 한번 한 번씩 파보고.
재밌어. 뭐가 나올 줄 알아, 그죠? 숨어 있는 게. 오늘 재밌었어, 형님?
어, 힘들어.
<laughs> 띠띠띠띠띠.